라디오 드라마계 거의 뭐 약간 그 신급인 뭐 그런 분이시죠.
그쵸. 예.
예.
제가, 제가가 아니라 홍범기 씨.
네.
신용우 씨 좀 불러주세요.
그리고 홍범기 씨를 불러야 돼, 왜? 기 기자, 기 기자한테 부르면 되지.
그러네! 내가 불러도 되는 거야.
기 기자!
예, 예.
신용우 씨 좀 불러줘요!
알겠어요. 예, 신용우 씨.
네?
할 말 있다고요.
예. 아, 제가.
웃지 말고 말을 이 양반아.
아, 제가 성우 지망생 때도 유만준 선생님은, 선배님은 정말 KBS 라디오계를 꽉 쥐고 계시는 정말.
예. 성우를 던져놓고 가셨네요.
예.
예.
우리 안영미 성우 요즘 잘 지내는지 어떻게?
예, 캐릭터 이름이 근데 홍대미 아니야.
홍대미안.
홍씨인 줄 알았네.
홍, 홍범기 씨.
예.
예!
홍범기 씨.
네, 네.
홍대미안이랑 무슨 관계예요?
글쎄요. 어, 홍대미, 성이 안씨 그리면 홍대미 아닐까요? 홍대미 안. 그래서 안영미가 맡은 거 아닐까요?
들어가세요.
예.
아, 예!
아, 예.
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오는 거야?
아, 아, 나오는 호흡이었어요.
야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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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예.